2025년 9월 5일 그 티엑스알로보틱스 주가가 왜 갑자기 급등했는지.
사실 이번 급등은요, 단기적인 어떤 수익성 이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. 2025년 상반기 실적만 보면 영업 손실을 기록했거든요. 그러니까 시장이 이 회사의 현재 실적보다는 장기 성장 전략에 기대를 거는 거다. 이런 신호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티엑스알로보틱스 2017년에 태성 시스템으로 시작했고
원래 물류 자동화가 주력이었고요. 2024년에 로봇 자동화 자회사였던 로탈이라는 곳을 흡수 합병하면서 지금의 TXR 로보틱스로 사명을 바꾼 거죠. 현재는 그 물류 자동화가 한 67% 정도, 그리고 로봇 자동화가 한 33% 정도 이렇게 두 축으로 가는 듀얼 트랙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.
물류 자동화라면 뭐 택배 분류 시스템 같은 걸 생각하면 될까요?
핵심 제품 중에 피보틀이라는 wheel sorter가 있는데 이게 기술력이 상당해요. 세계에서 제일 작은 수준인 55mm wheel roller pitch를 적용해서요. 아주 작은 50g짜리 초소형 화물부터 30kg짜리 큰 화물까지 다 정밀하게 분류가 가능하고요. 시간당 처리량도 최대 8,000개나 됩니다. 그래서 국내 주요 이커머스 기업들 포함해서 고객사도 꽤 확보한 상태입니다.
그럼 로봇 자동화 쪽은 좀 어떤가요?
이 부분은 기존의 물류 시스템에다가 이제 자율주행 로봇 AMR 기술을 접목시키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체 개발한 AMR이 있는데 이게 국내 최초로 메카넘 휠이라는 걸 상용화했어요.
그게 사방으로 움직이는 그거죠.
그래서 좁은 공간에서도 아주 정밀하게 전후, 좌우, 대각선 이동까지 자유롭게 기동이 가능하고요. 초정밀 도킹 기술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로봇 100대 이상을 한 번에 통합 제어하는 AI 기반의 제어 시스템 ACS라고 부르는데 이것도 자체 보유 기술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소방 로봇이라든가 청소 로봇 같은 서비스 로봇 분야로도 확장을 하고 있는데 이쪽은 좀 다른 전략을 써요. 외부 기술 도입이랑 자체 개발을 병행하는 이른바 bolt-on 전략이죠. 필요한 기술을 붙이는 겁니다.
상반기 손실을 기록했는데 주가는 뛰었다. 이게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시장의 확신을 촉발시킨 계기? 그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.
가장 유력한 촉매제는 역시 그겁니다. 2025년 8월 1일에 발표된 중국 아이레이플과의 업무 협약, MOU죠.
보통 MOU는 뭐 법적 구속력도 없고 그냥 선언적인 의미 아닌가?
물론 그 말씀도 맞는데요. 이게 전략적인 방향 전환의 신호탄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TXR 로보틱스가 아이레이플의 기술력 있잖아요. 고정될 머신 비전이나 자율이동 로봇 AGV, AMR 같은 거요. 이런 검증된 하드웨어를 자기들 표준 플랫폼으로 도입하겠다는 거거든요.
직접 다 개발하는 게 아니고요.
이걸 통해서 하드웨어 개발에 드는 시간하고 비용을 줄이고 자기들이 잘하는 거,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나 시스템 통합 역량에 더 집중하겠다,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.
어떻게 보면 로봇 업계의 고질적인 문제랄까, A부터 Z까지 모든 걸 다 우리 손으로 개발해야 돼. 이런 비효율적인 관행에서 좀 벗어나려는 시도인 거죠. 결국은 이 협력을 통해서요, 자사의 핵심 기술, 분류기 제어나 AMR 제어 같은 거요. 여기에다가 최고 수준의 외부 하드웨어를 딱 결합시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설계부터 시공, 유지 보수까지 다 해주는 턴키 솔루션 경쟁력을 아주 빠르게 강화하려는 발판으로 삼겠다는 겁니다. 이게 현대무벡스 같은 대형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를 줄이는 데도 분명 도움이 될 수 있고요.
그런데 역시 재무 상태가 좀 걸리는데요. 2024년까지는 뭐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67%가 넘을 정도로 엄청 좋았는데 갑자기 2025년 상반기에 손실로 돌아섰단 말이죠.
상반기 손실은요, 주로 신규 사업 진출 때문으로 분석됩니다. 뭐 AI 연구소를 세운다거나 새로운 로봇 개발한다거나 하는데 연구개발비, R&D랑 판매관리비가 많이 들어간 거죠. 근데 시장은 이걸 아, 미래 성장을 위한 필수 투자구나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. 당장의 손실보다는 아이레이플 협약 같은 잠재력에 더 무게를 두는 거죠.
하긴 IPO 할 때도 보면 PSR 방식, 그러니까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으로 가치 평가를 받았었죠. 그때도 수익성보다는 성장성을 더 높게 쳐줬던 거고요.
그런 점을 고려하면 시장은 여전히 이 회사의 성장 스토리에 기대를 걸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, 유진그룹이라는 든든한 배경도 있잖아요.
유진그룹의 손자회사입니다. 모기업인 유진기업이 지분 100%를 가진 유진로지스틱스가 최대 주주 40.1%고요. 건설, 건자재가 주력인 유진그룹이 로봇 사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찍었다는 점, 이게 중요합니다. 그룹 차원에서 안정적인 프로젝트 수주 기회나 뭐 실증 테스트 같은 걸 지원해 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IPO 당시에 최대 주주가 24개월 동안 의무 보유 확약을 했거든요. 이것도 장기적인 사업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고요.
그래도 리스크는 없나요?
가장 큰 건 역시 실행 리스크겠죠. 서비스 로봇이나 AI 솔루션 같은 신규 사업 확장이 계획대로 착착 진행될 거냐? 이건 아무도 장담 못 하거든요. 또 하나는 지금 주가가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를 상당히 많이 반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실제 매출 성장이 시장 기대에 못 미치면 주가가 다시 평가받을 위험, 재평가 리스크가 있습니다. 글로벌 로봇 시장 경쟁이 워낙 치열하기도 하고요.
주요 경쟁자는 누가 될까요?
물류 자동화 쪽에서는 현대무벡스 같은 대기업이 있고요. 로봇 자동화 부문에서는 뭐 유일로보틱스 같은 회사들을 경쟁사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. 티엑스알로보틱스가 내세우는 강점은 하드웨어 기술력에다가 소프트웨어랑 로봇 기술을 잘 융합해서 설계부터 시공, 유지 보수까지 다 책임지는 턴키 솔루션 역량인데요. 이번 아이레이플과의 협력도 결국은 이 턴키 솔루션의 완성도를 높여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겠다. 이런 전략의 일환으로 봐야 합니다.